오늘 우리가 시편 오십구 편을 같이 통독합니다. 시편 오십구 편의 내용을 잠깐 정리해보면 사울이 자객을 보내서 다윗을 죽이려 한 사건을 배경으로 삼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구원을 간구하며 의인이 구원받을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그러면 시편 오십구 편을 같이 통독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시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셀라. 그들이 저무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다니고 그들의 입으로는 악을 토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으리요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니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끝까지 알게 하소서. 셀라. 그들에게 저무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새우려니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다. 나의 하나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오늘 시편 오십구 편을 우리가 같이 통독했습니다. 우리가 시편 오십구 편을 통해서 같이 오늘 묵상을 나눠야 될 건 무엇이겠습니까? 생각 없이 기분 내키는 대로 내뱉은 말로 인해서 상대방의 마음을 상하게 한 적은 우리가 없습니까? 우리의 생각을 감찰하시고 입술의 모든 말을 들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 항상 우리는 기억하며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본문에 오늘 나타난 악인이 이 비참한 모습이 바로 마지막 때에 믿지 않는 자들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혹 우리 가족이나 친지 중에 이와 같이 될 수 있는 안타까운 자가 있지는 않은지, 나는 그들을 위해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를 늘 우리가 오늘도 점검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마다 신문, 티비 등을 통한 세상 소식에는 관심이 많으면서도 그날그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묵상에는 인색한 우리가 아닌지 한번 우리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